소수 의견, 미래에 대한 인사이트. 시계태엽인간.
원화 스테이블 코인 이슈로 카카오페이, 네이버, 다날 등 관련 종목들이 급등했습니다. 시작은 이재명 대통령과 코스피 5000 특별위원회의 오찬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민병덕 의원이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 코스닥 3000을 달성하자는 의견을 전달했고 그 내용이 알려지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발언이 함께 주목받게 된 것입니다. 민병덕 의원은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다뤄온 블록체인에 깊은 관심을 가진 국회의원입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역시 민병덕 의원이 가장 앞서 나가고 있죠. 해시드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기반 체인으로 마루를 개발하겠다고 발표했고 업비트는 기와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한 결제가 아니라 원화의 국제화에 있습니다. 즉, 해외 송금 기능과 안정적인 글로벌 블록체인 환경이 필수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서야 기와 체인을 만들고 마루 체인을 만들면 과연 언제 해외 스테이블 코인을 onboarding하고 언제 안정적인 글로벌 거버넌스를 구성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방식을 선택하든 결국 모든 길은 카이아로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카이아는 이미 아시아 전역에 스테이블 코인 레일을 구축하고 있고 다수의 글로벌 기업들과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보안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갖추고 글로벌 환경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기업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또 하나, 이번 홍콩 컨센서스에는 카이아의 존 조가 참여합니다. 그리고 함께 참여하는 인물로는 코인베이스의 존 터너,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의 도미닉 마페이가 있습니다. 카이아는 이제 코인베이스와 연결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민병덕 의원을 통해 이재명 대통령과도 연결되기 시작한 것이죠. 이 변화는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말씀드려오던 트리거가 당겨졌습니다. 카이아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제 채널의 다른 영상들에 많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카이아 목표가에 대한 질문도 많은데 해당 내용은 공개 영상에서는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멤버십을 통해서 차트 분석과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